자, 첫 번째,
돈을 갖는다.
부활이란 개념. 그럼 누가, 누가 부활시켜주냐? 주체. 응? 누가 주체? 그래서 옛날에는 죽은 제사란 말을 표현했죠. 산제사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미사 하잖아요. 미사. 선종에서 미사 보면은 미사가 어떤 의미예요? 죽음이에요. 죽음. 내 자신을 죽여서 제사 지내는 과정이 미사. 그거예요. 우리가 기독교에서도 예배를 뭐라고 봐야 돼? 그러니까 내 자신을 죽여서 명상을, 회개로 명상을 해서 내 자신을 죽여서 바치는 거예요. 이게 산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접 행법을 보여준 이후로 그렇겠죠. 옛날에는 동물, 곡식을 태웠단 말이에요. 죽여가지고. 내가 죽을 수가 없으니까, 죽는 법이 모르니까 옛날에는 비둘기를 사서 양을 죽여서 그래가지고 태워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한 거야? 죽은 제사라고 했어. 그래서 아브라함은 왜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래요? 자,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다음, 다음, 원래 아브람이었어, 아브람. 근데 아브라함으로 바뀌어요. 근데 그때 구십, 이제 구십 몇 세가 돼도 아이를 못 가졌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이 너는 모든 백성의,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다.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그때 사, 사라도, 부인 사라도 이 여자로서의 태가 없, 이제 안 나오는 거죠. 그런데 백 세에 이제 이삭이라는 아들, 이삭이라는 아들을 이제 얻게 됩니다. 이삭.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클 때, 크고 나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이삭을 죽여서 나한테 바쳐라 그래. 자, 이 말 중요합니다. 하나님 정말 나쁜 사람이죠.
잔인하다.
잔인하죠. 근데 이걸 봐봐야 돼요. 자, 그럼 왜 이삭을 바, 죽여서 바치라고 했을까요? 이걸 잘 봐야 돼.
제, 제물을 삼으라.
그게 아니라 이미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을 죽이고도 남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
근데 우리가 이제 자식들이 있다고 보면은 결혼해서 자식이 있으면 봐봐요. 자, 만약 우리 자식이 내일 죽어. 근데 대신 내, 내가 죽으면은 자식이 살 수 있다. 그럼 부모들은 다 어때요? 자식 대신에 뭔 죽음을 택합니다. 내가 대신 죽을 수 있으면 아들이 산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부모는 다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가 죽어요. 근데 아, 아버지가 <laughs> 아무, 아버지 돌아가세요. <laughs> 그런다고. 자식들은 다 그래요. 근데 이게 왜 그러면 이삭, 이삭을 바쳐라고 했다는 말은 뭐냐면은 자기 목숨보다도 소중한 것을 바치는 겁니다. 그래서 산을 끌고 가서 이제 죽이려고, 죽여서 제사를 지내려고 했죠. 근데 어때요? 진실하게 했죠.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래요? 어, 너 믿음을 보았다. 그리고 와서 저기에 있는 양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지내라. 이게 나오죠. 그러니까 자기 자식은 자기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게 자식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미 더 소중한 것을, 자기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을 미련 없이 버릴 수가 있었다. 집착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미 자기 자신을 또 죽을 수 있는 그 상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요걸 알아야 돼요. 왜 자식을 바쳐서 했냐. 이게 이제 죽은 제사였죠. 이게 남을 죽여서 이렇게 하는 거. 이게 이제 가장 큰 그거죠. 근데 이제 산제사라는 표현이 이제, 이제 알겠죠. 그래서 내가 직접 죽는 건데 어떻게 죽어요? 마음으로 기도 안에서. 무슨 말 알겠죠? 어떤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라는 마음은 이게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뭘 이야기하냐면 마음을 이야기한 겁니다. 나라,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게 안에 딱 있어요. 나랑 개체 마음이 이렇게 딱 있어. 그 다음에 나랑 죄가 이렇게 딱 씌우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나랑 죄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성령님과 예수님과 하나님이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성부, 성자, 성령이 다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 나랑 개체 마음이 이렇게 딱 싸고 있어. 그래서 참회를 하면 할수록 올라가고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업장을 지으면 지을수록 내려가게 돼 있어요. 이게. 그렇죠? 이게 뭐예요? 내 마음의 질량에 의해서.
자, 내 마음의 질량을 줄이는 방법은 뭐예요? 회개하고 참회하는 거죠. 이걸 누가 하는 거예요? 부활을 주체는 내가 하는 겁니다. 내가. 근데 기독교에서는 누가? 예수님과 하나님이 너는 부활해, 너는 부활해, 너는 진리를 얻어, 너는 의로움을 받았어. 이런 식으로 주체가 내 자신이 아니라 그거 한 거예요. 그렇지만은 아까 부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자기 자신을 제도하지 못한 중생은 나는 아무도 할 수 없다. 그걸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요거예요. 그래서 다 이거는 내 탓이 되고, 내 탓이 된다는 것은 진실, 진실한 마음이죠. 그 다음에 내 중심에서 상대 중심으로 가요. 뭐예요? 진실과 하심으로 다 이렇게 위로 뜨고 있고, 교만함과 내 중심으로는 어떻게 돼요? 계속 가라앉아. 나는 개체 마음으로 갖고는. 뭐예요? 계속 상대 탓만 하고, 그 다음에 내 중심에서 교만하고, 그래서 하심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가라앉은 겁니다. 이렇게. 그럼 요거에 의해서 이제 가는 거예요. 자, 무슨 말 알겠죠? 자, 부활은 뭐다? 내 마음에서 기도로 회개로 이루어진 그거죠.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내 스스로, 내가 스스로 부활하는 거다. 이게. 그러면 믿음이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믿음이란 무엇을 믿고, 믿음만 갖고는 안 되죠. 믿고 행해야 돼. 행법이 있어야 돼. 행, 행해야 돼. 뭘 믿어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걸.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돼? 따라서 해야 되잖아요. 따라서 뭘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서 뭐 결과물이 나오죠? 이게 경험하는 거예요. 결과물이 성령을 받는 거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뭐라 그랬어요? 요게 이게 어리석을 치, 치인데 치자에 원래 의심할 의자입니다. 이 안에가 들어요. 이게 어리석을 치하고 같아요. 요거의 약자가 요거야. 의심할 의자야. 의심병이에요. 의심병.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니까 뭐래요? 행하지 못하니까 의심이 드는 게 어리석음이야, 이게. 직접 행해야지, 이거야. 그러니까 뭐야? 게으른 거야. 행하지 못하는 게으름병.
이게 어리석음입니다. 그래서 무명이라는 표현을 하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렇게 경험을 해야 돼요. 거꾸로죠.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는 길이 지금 우리는 믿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예요? 성령을 얻는 거다. 이게. 지혜를 얻는 것, 즉 뭐예요? 성령을 얻는 거다. 요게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다? 믿음은 부활을 우리가 직접 부활하는 거. 부활하려면 뭐예요? 죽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 단계에 벌써 죽음 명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죽는 연습을 이 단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목을 치고. 응? 그 다음에 삼 단계는 내 몸을 해부하고 명상을 하면서 내 몸을 다 해부를 하는 거예요. 간도 하나씩 막 다 잘라보고 심장도 잘라보고 폐도 잘라보고, 응? 척추 하나하나 탁탁 쪼개 내고, 응? 손톱 하나하나 또 뽑아내고, 발톱 하나하나 명상을 하면서 뽑아내고, 머리카락 싹 벗긴, 왜? 머리에 집착이 <laughs> 심해요. 머리카락도 막 이렇게 머리도 싹 밀어버리고 털도 싹 밀어버리고 피부도 그냥 싹 벗겨버리고 혈관도 막 다 뽑아버리고 명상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 눈도 뽑아버리고 내 안에 내, 뇌도 다 슬라이스 해가지고 다 잘라내버리고 명상을 하면서 하나하나 집착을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이 명상이 그렇게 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 깨달은 게 돼요. 마지막에 이제 뭐가 남아? 성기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도끼로, <laughs> 지혜의 도끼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성령님이 기다리신 거죠. 성령, 성자, 성부가 어떻게 돼요? 하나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 상태에 대해서 봐봐요. 제 성령을 얻게 돼서 성령과 하나가 돼요, 우리가. 그죠? 그래서 성령님이 계속 공부를 하게 만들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예수님과 하나가 또 돼. 그래서 성자와 하나가 돼. 그 다음에 점점 더 올라가서 계속 초월하고 초월하고 되니까 누구랑 하나가 돼? 마음 조건이 하나님과 하나가 돼. 그거를 이, 여기서도 다 표현을 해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꺼주시고.